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감킨코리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다이캐스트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 다이캐스트는 제가 제주도 자동차 박물관이라고 거기서 산 거고요. 일 대 삼십팔 스케일일 겁니다. 아마 이게 일 대 삼십팔 스케일이고, 근데 크기가 별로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습니다. 일 대 삼십팔 스케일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크진 않나. 근데 이거 이게 포니 모델이거든요. 현대에서 나온 포니 모델이고, 이제 한번 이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이천십구 년에 나온 모델이고, 뒤에는 이제 클리어 파츠로 돼 있어서 좀 더 퀄리티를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딱 이렇게 현대라고 되어 있고, 어 그리고 문은 당연히 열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모습에 포니라고 써져 있고요. 앞에도 조금 클리어 파츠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제가 일 대 삼십팔 스케일은 별로 안 모아서. 자, 그러면 이렇게 제주도에서 산 현대 포니 다이캐스트를 소개해봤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